나는 십오 년 동안 연애를 못했다. 아니, 어쩌면 하지 못한 걸지도 모른다. 내 나이 이제 마흔 살. 월세 십오만 원짜리 임대주택에서 장애가 있는 아버지와 단둘이 산다. 물류센터에서 저녁 여섯 시에 출근해. 아침 여덟 시에 퇴근한다. 손끝엔 굳은 살, 무릎은 늘 시리며 몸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다. 일 마치고 돌아와 아버지 아침 식사 챙겨드리고 나는 귀찮아서 라면 한 그릇을 끓여 먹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가 됐을까? 어릴 때 우리 집엔 늘 술 냄새가 가득했다. 아빠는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언제나 술에 취해 있었고, 엄마는 그런 아빠를 피해 늘 부엌에 숨어 있었다. 아빠는 술이 어느 정도 취하면 언제나 엄마에게 손찌검을 하였다. 매일 밤 끊이지 않는 엄마의 비명소리. 결국 엄마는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그날 이후 나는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말을 믿지 않는다. 새엄마가 두 번이나 들어왔지만 아빠의 술버릇을 못 견디고 결국 다 떠났다. 남은 건 술병과 그리고 나였다. 아빠는 술만 마시면 내 이름을 불렀다.
혜진아.
그 부름은 사랑이 아니라 폭력이었다. 욕설이 터지고 컵이 깨질 때면 나는 이불 속에 몸을 웅크렸다. 그때부터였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의 목소리가 된 건. 스물 살 공장에 들어갔다. 기계가 쿵쾅거리는 소리가 오히려 위로가 됐다. 사람의 고함이 아닌 예측 가능한 소음이었으니까. 손에 기름 냄새가 배어도 내 돈으로 밥을 사 먹는 게 좋았다. 자유는 그렇게 작은 월급 봉투 하나에서 시작됐다. 스물 살부터 서른다섯까지 나는 연애를 하지 않았다. 내 가정사를 이해해 줄 남자가 세상에 없다고 믿었다. 친구들은 결혼했고 아이를 낳았다. 에스엔에스에는 꽃다발, 여행, 생일 케이크. 나는 좋아요를 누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그런 인생이랑은 거리가 멀지. 하지만 편의점 앞에서 도시락을 나눠 먹던 젊은 커플을 보고 나는 처음으로 울었다.
서른여섯. 친구의 소개로 처음으로 소개팅을 했다. 그 사람은 조용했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다.
혜진 씨, 웃으니까 예쁘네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할 줄 몰랐다. 그와 함께 걷던 퇴근길. 나는 처음으로 봄 냄새를 느꼈다. 우리는 연인으로 발전했고 미래를 약속했다. 하지만 그도 결국 술이었다. 잦은 회식, 치기, 폭력, 그리고 사과. 나는 술에 취한 그에게 아빠의 그림자가 겹쳐 보였다. 나는 헤어짐을 말했다. 그냥 우리 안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나는 마흔 살. 여전히 물류센터에서 일하고 여전히 장애인 아빠와 산다. 아빠는 몸이 불편하고 기억력도 흐려졌다. 하지만 여전히 밤이면 술을 찾는다. 나는 이제 그 냄새에 익숙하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냄새가 나를 안심시킬 때가 있다. 그래, 아직 아빠가 살아있구나. 가끔 이런 상상을 한다. 만약 누군가 나를 좋아한다고 말한다면 나는 뭐라고 답할까? 장애인 아빠와 사는 마흔 살 여자입니다. 그 한 문장에 내 인생이 전부 담겨 있다. 세상은 불행한 사람에게 따뜻하지 않다는 걸 이제는 너무 잘 안다. 그래도 나는 누군가의 손을 잡고 싶다. 사랑이 아니라 그냥 따뜻한 체온이라도 좋다. 오후 세 시. 알람보다 먼저 눈을 뜬다. 아빠의 약을 챙기고 도시락을 싸고 낡은 운동화를 신는다. 어제와 다를 게 없는 하루가 또 시작된다. 그래도 나는 나간다. 살아야 하니까. 그리고 살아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가끔은 버틸 이유가 된다. 그래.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버텨보자. 이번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